가자.
잠시만요, 이거 좀 확인해야 돼요.
뭐 지금 해. 딱 여기 마지막 페이지까지만 할게요. 이번 페이지.
이게 어디까지 오늘?
어? 도함수 전.
내가
도함수 전까지 숙제예요.
유형 두 번까지.
할게. 할게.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 Y equal 에프엑스가 x equal a에서 미분이 가능하면 b가 이면 x equal a에서 연속이다. 일단 이거는 참. 참, 참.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다. 맞다고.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다. 여기 증명되어 있죠? 증명. 간단해요. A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라는 말은 F'A가 존재한다는 뜻. 괜찮아?
네.
F'A가 존재한다는 말은 정의식을 쓰면은 x를 a로 보냈을 때 평균 변화율 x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게 극한값이잖아. 이게 있다라는 거야, 지금. 미분이 가능하다는 뜻은. 됐지? 근데 이 값이 존재한다는 말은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됐지? 얘가 존재. 따라서 분자, 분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거 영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 극한값. 됐지? 근데 이 값이 영이야. 그 다음에 요 값은 뭐야? 에프에이 요 값은 뭐야? F? A 이게 존재하는 거 아니겠어? 여기까지 이해됐니? 이거 그냥 상수야, 숫자야, 숫자. 됐지? 그럼 이 값도 극한값이 존재하고 이 값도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둘이 더한 것도 뭐 해야 돼? 존재해야 되지. 따라서 둘이 더하면, 둘이 더하면 limit x를 a로 보냈을 때 에프엑스가 좌변, 우변 둘이 더했으니까 뭐다? 에프에이다. 이렇게 나오지. 이게 뭐냐면은 x equal a에서의 극한값과 함수값이 뭐다? 같다. 이 말이 연속이란 말이랑 같은 말이죠. a에서 연속이다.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 연속이다. 됐니? 하여튼 미분 가능하면 연속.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럼 이거의 역, 역. 반대로 뭐이면 쉽게 말하면 연속이면, 역 알죠? 역. 연속이면 뭐하다? 미분 가능하냐? 미분 가능. 이거는 거짓. 역은 성립 안 해요. 그러니까 연속하다고 해서, 그래프가 연속하다고 해서 미분이 가능하냐? 모든 점에서 그렇지 않다고. 오케이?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은 반례 에프엑스가 뭐 할까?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한번 해볼까? 예. 얘 그래프 그리면은 여기 일에서 V자 그래프죠. 이렇게. 이런 그래프. 이런 그래프가 여기서는 미분이 실제로 불가능해요. 일에서 미분이 불가능함. 그럼 해볼게. 일에서의 미분이 불가능한 이유는 미분이라는 게 원래 이거잖아요. x를 일에서 보낸 거야. 일로 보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일 분의 에프엑스가 절대값 엑스 일 빼기 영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다시 이거, 이거, 이거 이해됐니? 다시 써줘야 되나? 그러니까 일에서의 미분 가능한지 보고 싶은 거잖아. 그러니까 일에서 엑스 일분의 에프엑스 한 번 더 쓸게. 마이너스 에프 일 이게 존재하냐 안 하냐 보는 거잖아. 근데 이게 극한값이니까 무슨 극한 무슨 극한 봐야지? 좌극한 우극한을 확인해 봐야 돼. 두 개가 같아야지만 얘가 존재한 거고, 즉 일에서 미분이 가능한 거거든. 근데 얘 보시면은 우극한부터 볼게요. 이렇게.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는 저놈, 에프 일은 얼마야? 영. 그러니까 얘만 쓰면 되지. 근데 우극한이니까 이거는 그대로 나와야 되지. 절대값 밖으로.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럼 얼마야? 일. 이렇게 된다는 뜻이고, 그와 같은 방식으로 좌극한 하게 되면은 지금 아셨겠지만 위에는 마이너스를 하나 달고 나와야 되니까 이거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일. 이게 다르다고. 그러니까 일에서 미분이 불가능하다는 뜻이야. 근데 결국에는 미분이라는 건 기울기 말하는 거 아니니? 접선의 기울기? 우극한이라는 건 결국 일 기준으로 오른쪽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얘네 기울기 다 얼마냐? 얘 식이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이잖아. 이거 기울기 얼마야? 어, 모든 점에서 일이지. 얘는 일이었고 기울기가. 이쪽은 기울기 얼마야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잖아. 됐지? 근데 얘가 기울기가 스무스하게 바뀌어야 되는데 요 바로 옆에서도 마이너스 일이었다가 <laughs> 맞아. 마이너스 일이었다가 갑자기 일로 바뀌잖아.
이게 부드럽게 바뀌어야 되는데 갑자기 바뀌는 이런 점에서는 미분이 불가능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기울기로 이해하자면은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접선의 기울기가 요게 서서히 줄어드는 거잖아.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서서히 작아지잖아. 부드럽게. 근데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꺾였어. 그럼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부드럽게 가다가 갑자기 여기서 팍 꺾이잖아. 이런 점에서는 미분이 불가능하다고. 이해됐니? 그래서 이러한 점 뭐라 그러죠? 이런 뾰족한 점들을 접점 또는 뾰족점 이런 데서는 <laughs> 맞아. 이런 데서는 미분이 불가능하다. 미분 불가능. 그러니까 결국 연속이라고 해서 미분이 다 되는 건 아니다. 알겠지? 근데 반대로 미분이 가능하면 일단 다 연속인 거야. 됐지? 첫 줄에 써있는 진짜 중요한 거다. 음. 야, 근데 첫 번째 이 위에 있는 첫 줄이 저게 참이잖아. 참이잖아. 그럼 저거의 대우도 참 아니니? 그러니까 대우는 뭐야, 그러면은? 너 대우 뭐야? 대우 알아? A에서. 연속이 아니면. 연속이 아니면 미분이 불가능하다. 됐어? 연속이 아니면 미분이 불가능하다. 됐지? 그 말이나 이 말이나 같은 말이에요. 됐죠? 오케이. 이렇게 돼 있어, 그래프. 첫 번째 기역, 이거 보지 말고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애. 질문 일 번. 그러니까 이부터, 아, 이부터? 이부터 보면 안 되고, 양끝점은 제외. 양끝점 제외. 마이너스 일, 뭐, 그러니까 요서 요 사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볼 건데, 첫 번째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애 개수. 극한값 없는 애 개수. X 어디서 극한값이 없니?
마일.
마일 없죠? 좌극한, 우극한 다르잖아.
또. 끝. 다른 애는 다 있네요. 됐죠? 두 번째는요. 연속, 연속하지 않는 애들.
마일.
X는 마일. 여기 불연속이죠? 또 어디? 이에서 불연속. 두 개네요. 됐죠? 세 번째는요. 세 번째 미분이 미분 안 되는 애들. 불러볼래요? 마일 안 되는 거고요. 이 뾰족하니까 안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아, 어, 아니, 아니, 뭐야? 영이고요. 영 안 되고요. 그 다음 이 안 되고요. 마지막 삼 이렇게 안 된다. 뭐 끝점은 보는 게 아니야. 여기 그래프가 더 없기 때문에 양 끝까지는 보는 게 아니고. 됐죠? 오케이. 그래프로 보면 뭐 이 정도. 자, 저기 x equal 일에서 미분 가능 해야 된대. A, B 만들자. 어떻게 푸느냐? 이렇게 함수가 두 개로 나눠져 있는 형태 나올 수 있어. 이제 쌤 숙제하다 보면은. 걱정아, 오늘 좋은 일 있니? 어. 그래서 미분이 일단 뭐 하면은 가능하면 뭐다? 연속이다. 그러니까 일에서 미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연속이어야 돼. 그럼 첫 번째 일단 연속부터 가는 거야. 연속하기 때문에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아야 돼. 그럼 좌극한은 일보다 작은 거니까 일을 여기다 넣는 거지. 그래서 좌극한, 우극한은 여기다 위에다 넣는 거고 함수값도 위에다 넣어야 되지. 이렇게 식 하나 뽑는 거야. 두 번째는 미분이 뭐 해야 돼? 가능해야 되잖아. 우리가 그 미분 원리, 그 미분, 아까 미분법 할 줄 알잖아, 배운 거. 그거를 지금 아직 안 배웠으니까 쓰면 안 되는 거고. 미분 가능해. 일단 그거 못 써. 미분 가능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 좌, 왼쪽에서 오는 좌극한이랑 오른쪽에서 오는 일에서의 우극한이랑 두 개가 뭐하다? 같다 써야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 이렇게 되겠네. 여기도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쓸게. 그럼 limit x 일의 좌극한 x마 일분의 일보다 살짝 작은 거니까 에프엑스를 뭘 갖다 써야 돼? 아래에 있는 걸 갖다 써야 돼. 일보다 작잖아. 그래서 ax 플러스 b. 여기서 조심해라. 여기서 조심해야 돼. 에프 일이지. 내가 지금 머릿속으로 실수하기 쉬워. 밑에 거 갖다 썼잖아. 그래서 에프 이도 자연스럽게 에프엑스가 밑에 건 줄 알고 일을 여기다 집어넣는다고. 그게 아니야. 에프 일은 이 함수 전체적으로 바라봐야 돼. 일이라는 건 여기 는이 붙었잖아. 무조건 위에 거 갖다 써야 되는 거야. 이해됐지? 그래서 뭐 들어와야 돼? 마이너스 이가 들어오는 게 맞다. 이거랑 밑에 거 x를 일에 우극한 x마 일분의 이번에 에프엑스를 위에 거 써야 되니까 제곱 플러스 일 빼기 그 똑같이 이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 됐지? 이 두 개의 값이 뭐 해야 돼? 같아야 돼요. 밑에 거는 계산이 바로 가능하죠. 이거 빼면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합차 공식 쓰면은 사라지죠, 하나. 그럼 여기 x 플러스 일 남았으니까 여기 얼마 나와? 이. 그러니까 얘도 얼마가 나와야 돼? 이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간다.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이 저식이 나와요. 일 번식이. 그러면 여기 b 대신에 이제 뭐 쓸 수 있어? 저기서 구한? 오케이. 그럼 에이엑스에 이마 a 쓰면 뭐 남아? 마 a만 남아. 여기 이마 a를 넣으면은 이 사라지고 이렇게 남아. 그럼 위에 거 a로 묶을 수 있지. a로 묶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사라지고 뭐가 된다? a. 근데 미분이 가능해야 되니까 좌우가 같아야 돼. 따라서 a는 이. a에 이 넣으니까 b는 영. 이렇게 찾는 거야. 됐죠? 일단 여기까지는 돼. 쌤에 아직 내가 안 넣은 유형이 하나 있어서 그거 하나 볼게요. 쌤 잠깐 볼까요? 쌤이 몇 번 유형이었더라? 몇 번이냐면 유형 육 번. 항등식이 주어졌을 때 미분 계수. 거기 유형 육 번 위에다 써요. 정, 정의 이용. 이거 미분 아니면 도함수 적분에도 계속 나와. 계속 나오는 거야, 이거. 정의 이용. 이렇게 왜 하시면 돼요. 까먹지 마세요. 서술형에 자주 나오는 놈이에요. 이백구십사 번.
아, 뭐해? 뭐하냐고? 낙서하다가 괜히 정의용 갑자기. 정의용이고 질문한 게 뭐냐? F prime 일. F prime 일 쓰면 돼. 하진이 오케이? 그럼 이거 불러볼래? F prime 일 정의식. 정의식 크게 보면 몇 개지?
네.
그래, 원래 세 개인데 자주 쓰는 건 몇 개? 두 개지. 자주 쓰는 거 두 개라 그랬거든. 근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얘들아 무조건 그 H식을 써야 돼. 잊지 마. H식을 써야 돼. 불러봐 H식. F prime 일 H식. 뭐라고? 아니 뭐 시작 단어가 틀렸는데. A, A로 시작하지 않아. 리을로 시작해야 되는데 시작이 틀렸어. 그렇지. Limit. 다음 H가 어디로? H를 어디로? H식 까먹었니? 영이야. 그 다음 H분의 F A H N은 맞는데? 아, N은 아니구나. 이응은 맞는데? <laughs> 이응은 맞아. F? 쉽지 않네. 아까 내가 구조, 구조, 구조 이거였는데? 이거. 알잖아. 이렇게 구조 같다 그랬는데 얘랑 얘랑 같고 여기 밑에 있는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은데 이렇게. 이해 안 돼? 됐어? 뭐 해야 돼? 아, 그럼 얘가 뭐랑 같냐면 여기랑 같아. 그럼 이렇게. 됐어? 뭐야? 일 플러스 H. 됐니? 그래, 이렇게 써. 그다음 위에 식을, 저 위에 항등식을 이용해야 되니까 여기 일 플러스 H를 여기 일 플러스 H라고 생각하고 전개하는 거예요. 됐지? Limit H 영으로 보내시고 H 분의 그러면은 일 에이치니까 일 에이치, 즉 에프 일 플러스 F H 빼기 에프 일 이렇게 된다고. 알았니? 여기 날라가요. 그 다음에 쓸게. Limit H 영으로 보내시고 H 분의 지금 에프 에이치 이에만 남았거든.
구조상, 잘 봐, 구조상. 이게 지금 영이 있다고 생각한 거야. 됐지? 그럼 여기에 대해 사실 뭐가 필요하지? 에프 영을 있으면 참 좋아. 근데 에프 영을 함부로 넣어줄 수 없어. 얘 영이니까 그냥 안 써도 되지만. 그럼 얘가 뭐여야 돼? 영이어야 되는 거야. 그럼 내가 넣어줘도 돼. 그럼 에프 영이 영이라는 걸 써줘야 돼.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 그럼 어떻게 하냐? 요 식에서 에프 영이 영이라는 걸 찾아줘. 즉, 이건 항등식이니까 내가 엑스, 와이에 뭘 넣어도 상관없는 거잖아. 따라서 여기에 x에 y에 둘 다 영을 집어넣는 거야. 그럼 좌변은 에프 영이 되고 우변은 이 에프 영이 되지. 따라서 에프 영이 얼마다? 영. 이거를 이제 보여줘야 돼. 이렇게. 그럼 내가 이제 얘를 넣어도 되겠지. 영이니까. 그럼 구조가 얘에서 얘 뺀 게 밑에 있잖아. 그럼 얘는 뭐다? F prime 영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됐니? 근데 F prime 영이 얼마래? 이. F prime 일과 F prime 영은 같고 곧 이가 되는 거야. 이백구십육 번 한번 해드릴게요. 못할 것 같아서요. 이백구십육 번은 질문한 게 이백구십육 번 질문한 게 뭐야? F prime 일, F prime 이부터 F prime 몇 가지 더하래? 십까지. 그럼 이거를 내가 지금 야 F prime 일 하나 하는데도 이렇게 오래 걸렸는데 일부터 십까지 언제 다 해 이걸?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F prime 몇을 구해? K를 아예 구해버리는 거야. F prime K를. 이해됐어? 그래서 이백구십육 번 하진 한 번 더 할 거야. F prime 뭐 구해야 된다고? K를 구해야 돼요. 됐지? 고동현 시작해. Limit H. 아이 뭐 계속 넣어 말할 때. 영을 보내. H분의.
그 K 플러스 H 마이너스 F K.
됐지? limit 에이치 영으로 보내시고 h분의 불러봐 위에 에프케이 플러스 에프에이치.
K
하하, 이백구십사 번 푸시나요 혹시 혼자? 하하, 뭐 그거 외워서 푸냐 문제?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잖아. K 플러스 H 전개해.
아,
어? 뭐해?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이거 전개하고 있는 거 아니야? 불러라고.
아, 이,
플러스 이 케이에이치 마이너스 일. 뭐 다음?
마이너스.
그렇지, 이거야. 이해됐어? 그러면 여기 사라지죠? 음. 사라지네요. 끝까지 봐야 돼요. 그래서 limit h를 영으로 보냈을 때 h분의 에프에이치, 여기는 딱 봐도 사라지는 거 보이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만 여기다 붙이고 얘는 못 내리니까 플러스 여기 밖으로 뭐? 이케이만 이렇게 뺄 수 있어. limit는 여기만 걸려 있는 거야, 현재. 됐니, 여기까지? 이걸 이제 보면 되는데 여기 뭐가 있지, 옆에? 영이 있거든? 그럼 여기다가 지금 뭐 넣어주고 싶냐? 일 대신에 에프 영을 바꾸고 싶어. 그럼 에프 영이 얼마다? 일이라는 걸 보여줘야 된다고. 여기다 에프 영 쓰고 싶으니까. 그러면은 여기다가 다 또 영을 집어넣어요. 그러면은 좌변은 에프 영, 우변은 이에프 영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따라서 에프 영이 얼마다? 일이다 나왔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일 대신에 에프 영으로 바꿀 수 있다. 그러면 얘가 뭐가 돼요? F prime 영 플러스 이케이. F prime 영이 줬을 건데 안 줬어? 아, 안 줬네요. 그러면 지금 질문하는 건 우리 어쨌든 F prime K 이거 구한 거잖아. 근데 내가 주, 알고 있는 게 F prime 이지. 그러니까 K 자리에 뭐 넣는다고 생각하면 돼? 이를 넣는 거야. 됐어? 따라서 끝까지 봐. K에 이를 넣으면 F prime 이는 F prime 영 플러스 사. 됐지? F prime 이가 얼마야? 칠이니까 F prime 영은 삼 이렇게 나왔어. 따라서 최종 결론 F prime K를 구한 건데 F prime K는 이케이 플러스 삼. 여기다가 시그마 씌운 거야. 이건 할 수 있죠? 시그마 이번에 했으니까.
뭐 이 정도 하면은 할 수 힘들겠지만, 많이 못 풀겠지만 어렵다고 찡찡대지 말고 그냥 그냥 하세요.
알겠습니다.
예. 숙제는 아까 말했지만 어디까지?
어디까지죠?
유형 구 번까지죠. 유형 구 번, 삼백십 번까지예요. 삼백십 번. 거의 절반 나갔죠?
일 번.